스타킹을 찾아 쓰셨는데요. 정말요? 바로 스타킹에 출연한 출연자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이 아, 영화가. 아, 그거 아, 과연 오, 이 영화의 오. 실제 주인공이 누구인지 우와. 궁금하십니까? 네. 예! 제가 친구가 없었었어요. 따돌림을 많이 당했었는데요. 어느 날 얘기를 하다가 제가 친구에게 힘을 썼어요. 힘을 썼는데. 그 이후로부터 친구들이 저를 잘 따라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친구들한테 괴롭히기도 하면서 이제 힘도 써가면서 이렇게 했었거든요. 었 지금 이게 흉터인지 이게 상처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심지어는 완전 조폭 같은 거 스카우트 제의도 받았었었고 캐릭터 살게 된 거죠? 네. 그렇게 됐는데 우연치 않게 또 저기 앉아계신 선생님 을 만나게 돼가지고요. 아들처럼 잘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e tira forte il vento su una vecchia terrazza davanti al golfo di Sorrento un nuovo rocio alla ragazza dopo che aveva pianto Poi si scialisce la voce e ricomincia 한 토. 또... Joy on with death, the baby, oh song. 다빈였 <laughs> 아, 자, 모두가 일어나서 블루카스를 습니다 예, 예! 예 합니다 스타킹의 주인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온몸으로 강홍시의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야. 감동으로 짝붙였습니다 네. 아, 방금 들은 노래가 이제, 가루소 예. 스타킹에서 주인공을 알리는 노래이자 인생 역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준 바로 그 노래. 그렇습니다. 가루소였습니다제경 <laughs> 씨는, 네. 호중군의 노래 어떻게 또 그... 들으셨습니까? 목소리에 힘이 너무 강하게 전달이 돼서 그 스튜디오가 날아가버리는줄 알았거든요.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 네, 알기로는 저분 동생인 걸로 아는데 오늘 노래 들으니까 오빠 같아요. 동생아이메몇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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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에요? 도대체. 저 91년생 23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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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더 놀라운 건 91년생이에요. 우리 <laughs> 지숙 씨보다도 동생이에요. 저 90년생이에요. 말좀 놓고 어. 얘기 좀해 오늘 어땠는지 어머. 동생처럼. 너 진짜 멋있었어. <웃음> <웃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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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게, 아유 또 누나라고. 아유, 아유, 누나라고. 아유, 누나라고. 아 누나라고. 더 놀라운 건 우리 허준모이 처음 나갔을 때가 네, 네. 그때가 고3 19살이었거든요. 아유, 예, 맞아요. 그때도 사실은 지금 이 모습 그대로였거든요. 네. 예, 고등학교 때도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렇죠. <laughs>